네, 오늘도 미래캐스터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자, 오늘 내용은 이 다큐멘터리에서 참고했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만든 도쿄 산책이라는 다큐멘터리인데 내용이 너무 괜찮더라고요. 제가 이런 것들 찾아보는데 거의 대부분은 뻔한 내용이거든요. 이거 너무 괜찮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요. 이 중에서 제가 두 가지 굉장히 인상 깊게 본 사례를 소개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제가 또 찾아본 내용들까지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본 사례, 게임장과 결합된 노인 돌봄시설 데이 서비스 라스베가스라는 곳입니다. 자, 여기를 가보시게 되면 직원이 이렇게 외쳐요. 싫은 일은 다 잊고 열심히 놀도록 합시다. 뭐 하면서 노냐 할아버지들이. 이렇게 마작하시고요. 빠찡꼬 하시고, 자, 이기면은 게임머니도 받습니다. 근데 이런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시간에 맞춰가지고 운동도 하고 있고 식사도 이렇게 챙겨주고 있어요. 그리고 남은 시간은 이렇게 스포츠 보면서 누워가지고 시간을 보내시는데, 이거 대표님이 이러한 인터뷰를 하셨습니다. 이십 년 전에 노인 돌봄센터의 관리자로 있었는데 남성 고령자들은 거의 오지 않았어요. 프로그램이 아이들 놀이처럼 종이 자르기, 붙이기였거든요. 좋아하는 분도 있었지만 싫어하는 분이 많았어요. 우리도 거의 대부분 이런 걸 하고 있는데 특히 할아버지들이 이런 걸 좋아할 리가 굉장히 없죠. 자, 그리고 식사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만 삼천 원 정도로 제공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홈페이지 들어가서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뭐라고 적혀 있냐? 자, 어쩔 수 없이 가는 장소에서 어떻게든 가고 싶은 장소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그리고 게임을 통해서 이렇게 웃는 얼굴을 만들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창조하면서 일본의 시니어 라이프를 창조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대대적으로 적혀 있어요. 자, 좀 자세하게 살펴보자면은 일본 시니어 라이프 주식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 이천십삼 년 도쿄의 일 호점이 개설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게임머니를 받게 되는데 베가스라는 자체 화폐이고요. 재활 운동에 참여해서 통화를 획득하게 되면 이걸 또 게임에 쓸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식으로 또 유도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마작 한 판 시작 시에는 삼천 베가스가 지불이 되고 일 등을 하게 되면은 이만 육천 베가스를 얻을 수 있으니까 요런 재미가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남성 고령자들의 흥미 유도에 성공을 했다. 저는 예전부터 고령화 사례 말씀드리면서 할머니들을 기분 좋게 해드린 사례들 많이 보여드, 보여드렸는데 할아버지들이 어떻게 하면 기분이 좋아지실까 아이디어가 안 떠올랐거든요. 근데 드디어 찾았습니다. 자, 현재 스물세 개 지점이 운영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대표님의 이야기도 아주 재밌어요.
주간보호 서비스가 필요한데 가기 싫어하는 사람들이 다수더라. 부끄럽다, 사람들과의 대화에 서툴다, 즐겁지 않다라는 의견이 많았다고 합니다. 특히 남성들이 꺼리는 경향이 있고 주간보호 서비스 이용자 팔십 퍼센트가 여성이라고 해요. 남성들이 안 갑니다. 자, 근데 게임을 도입해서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뇌의 기능 활성화를 도모를 했고요. 또 대표가 이런 얘기를 해요. 가고 싶지 않은 시설에 가야 하는 미스매치만큼 이용자를 불행하게 만드는 것은 없다. 자, 대표이사 모리 카오루 씨, 굉장히 대단한 일을 하신 것 같습니다. 또 여기가 아, 디테일이 아주 좋아요. 보통 이렇게 주간 보호시설을 이동하는 차량은 흰색 박스 차량인데 여기는 멋진 검은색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다 보니까 남성분들의 좀 이런 말들이 그렇지만 가오를 <laughs> 세워줄 수 있다, 뭐 이런 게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일본 분들은 당연히 목욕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 원래 이런 데 가면은 빨리 그냥 씻기고 내보내고 이런 것들이 일이잖아요. 근데 빨리 씻기고 다음 사람 씻기는 게 아니라 목욕 시간을 최대한 여유롭게 잡는 걸 특징으로 하고 있고, 식사도 모든 노인들에게 똑같이 주는 게 아니라 메뉴판이 있어가지고 선택을 하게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야 뭐 좋은 소리만 하겠지만 홈페이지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용 이전과 비교해 기운이 났다 칠십칠 퍼센트, 즐거워졌다 구십이 점 구 퍼센트, 대화가 늘었다 칠십삼 점 칠 퍼센트. 자, 할아버지들을 위한 시설로 굉장히 한국에서도 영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사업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아주 흥미롭게 본 사례는 무덤 친구입니다. 죽기 전에 친해져서 같이 묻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살아생전에 이렇게 모여가지고 서로 친목을 도모합니다. 자, 그리고 자기 무덤 번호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 무덤 번호 앞 옆에 있는 분에게 소개해주세요, 뭐 이런 걸 하는데, 자, 이걸 왜 만들었나? 자, 대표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게 되면은 이천십 년 인구조사에 따르면 일 인 가구가 가장 많다는 것을 알, 알게 됐습니다. 사망 이후 뒷일을 도와줄 사람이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화장이든 매장이든 저희가 가족을 대신에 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이런 모임을 만들고요. 아, 같이 이렇게 묻힐 장소를 돌아봅니다. 나는 이 열에 몇 번이었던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함께 나중에 묻힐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들이 묻히는 공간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벚꽃나무 주변으로 이렇게 번호가 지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사망하게 되면 거기에 묻히게 되는 거고, 살아생전에는 저는 몇 번이에요 라고 하면서 친해지게 되는 그러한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용 같은 경우에는 혼자라면은 우리 돈으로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가 들-, 들어가는데 묘비를 세우지 않아서 일반적인 무덤보다는 훨씬 싸다고 해요. 자, 여기 참석한 팔십오 세 다카모리 가이코 씨의 인터뷰 내용을 보시면 죽음이 무섭지 않아요. 먼저 간 무덤 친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자, 일 인 가구들, 독거 노인들이 야, 나 혼자 이렇게 쓸쓸하게 죽는 것인가? 내가 죽고 난 다음에는 누가 날 찾아오지도 않는가? 그런 걱정을 확 줄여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또 흥미로운 디테일은 뭐가 있냐면 이렇게 무덤 친구분이 돌아가시게 되면은 추모제를 공동으로 열어주시더라고요. 저 두 분의 무덤 친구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분은 어떤 분이셨고 그런 영상을 틀어주는 거예요. 자, 여기 인터뷰 내용 보시게 되면은 봄과 가을 추도식, 추석 이럴 때는 많은 분이 참배하러 오기 때문에 항상 무덤에 꽃이 없는 날이 없습니다. 그런 무덤이 깨끗하게 유지되는 것은 기쁜 일이죠. 자, 독거 노인분들이시라면은 이런 서비스 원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홈페이지를 제가 들어가 봤는데요. 자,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무덤 친구란 같은 이념의 무덤을 선택한 사람들의 교우관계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 일본 엔딩 센터에서 상표 등록을 하고 사회에 알려진 단어라고 합니다. 여기서 만든 거예요. 가족 기능의 약화에 대비해 가족을 대신하는 지원 시스템을 만든 것이고, 무덤을 핵심으로 한 인연을 만들어서 가족을 넘어선 유대감을 형성하게 해준다. 생전부터 이야기하고 배우고 시간을 공유하고 서로 돕고 죽음을 바라보는 것으로 시작을 하는 그런 서비스라고 합니다. 자, 벚꽃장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벚꽃나무 주변에 자기에게 지정된 이런 곳에 묻히게 되는데 일종의 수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죽어서 나는 아름다운 곳에 묻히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인생 말년에 좀 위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무덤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사교를 할 때는 이렇게 프로그램이 있어요. 낭독회를 열기도 하고 점심 모임, 소품 만들기, 이게 무료이거나 일정 비용을 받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서비스가 되고 있는데 참 괜찮은 것 같다. 자, 그래서 케이비에스의 다큐 도쿄 산책에 나온 제가 굉장히 흥미롭게 본 두 가지 사례들 소개해드렸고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앞으로 우리 사회는 일본보다도 더욱더 급속하게 초고령 사회가 심화가 되게 될 텐데, 그런 고령 사회, 한국에는 또 어떤 사업이 생겨날 것 같은지 다양한 생각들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 이십일 네이버 닷컴 이메일로 연락주세요.